안녕하세요, 다이아 예빈입니다. 제 가방을 소개시켜드리는 건 처음이라서 조금 떨리긴 하는데 제 가방에 어떤 것들이 있는지 낱낱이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앞에를 열어보면 제일 많이 쓰고 빨리 꺼낼 수 있는 그런 용품들을 많이 많이 넣어놨는데 제 카드 지갑입니다. 이 카드 지갑은 제가 작년에 선물 받아서 되게 유용하게 쓰고 있는 제품인데요. 뒷주머니에 쏙 들어가는 크기를 찾다가 선물을 받아서 현재까지도 잘 쓰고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이건 핸드크림인데요. 자스민이랑 아이리스 꽃 향이 나는 제품인데 원래는 피치 향을 되게 선호했었는데 요즘에는 뭔가 은은한 비누 향이나 꽃향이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얼마 전에 구입했습니다. 이거는 <laughs> 틴트인데 모양이 너무 예뻐서 이거 한번 사고 싶다 해서 테스트를 봤는데 색깔도 너무 예쁘고 제가 입술이 되게 건조한 편인데 되게 매트하지 않고 립밤을 같이 바른 것처럼 촉촉해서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건 향수인데요. 제가 우연히 팬분께 선물을 받았는데 시향을 해보고 너무너무 좋아서 제가 다시 구매를 해서 또 쓰고 있는 제 최애 향수입니다. 제가 직접 만든 비즈 팔찌 반지인데요. 이건 진짜 얼마 전에 새로 구입한 비즈로 만든 아이템입니다. 본격적으로 제 가방을 탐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가방 속입니다. 색깔이 아주 다양한데요. 먼저 보이는 필름 카메라입니다. 이것저것 많이 찍으러 다니는 게 취미인데요. 이 스티커는 제가 그냥 사서 붙인 <laughs> 거고 친구들이랑 만나거나 혼자 돌아다닐 때도 필름 카메라는 꼭 챙겨서 다니는 것 같아요. 두 번째로 눈에 보이는 이 돼지 파우치인데 귀엽다고 생각되는 것들은 가리지 않고 그냥 무조건 모으는 편이에요. 많은 것들이 들어있는데 이건 제 콩나물인데요. 앞에 기타가 있고 뒤에는 백예빈 이렇게 있고 이거는 제가 감싸줄게요 활동을 할 때 제 모습을 스티커로 만들어 주셨어요. 그리고 이건 <laughs> 핀인데 제가 앞머리를 기르는 중이라 아직 길이가 되게 애매해요. 그래서 너무 거슬릴 때 한 번에 이렇게 해서 위로 해가지고 꽂고 편하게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이게 뭐지? 왜 들어가 있지? 이거 유산균인 것 같아요. 이거는 제 거울이랑 같이 설명을 해드릴게요. 왜냐면 거울이랑 커플이거든요. 똑같은 캐릭터로 거울과 이렇게 파우치가 있길래 샀습니다. 온천수 미스트인데 휴대하기 편하게 작은 사이즈도 있길래 다 가지고 다니면서 건조할 때 한 번씩 뿌려줍니다. 이거는 그렇게 많이 필요하지 않았는데 케이스가 너무 귀여워서 샀어요. 선 파우더라고 선크림이 아니고 파우더인데 몸에 발라서 자외선을 차단할 수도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제가 소개할 게 너무 많거든요. 이건 제 다이어리랑 필통입니다. 곰돌이 푸를 캐릭터 중에선 제일 좋아하긴 하는 것 같아요. 데뷔하기 전부터 다이어리를 1년에 한 권씩 쓰고 있어요. 이건 제가 <laughs> 솔로 준비를 하면서 쓴 건데 약간 조금만 보여드리면 예빈이의 첫 솔로 Yes I Know. 25, 또 하나의 목표를 이뤘구나. 앞으로 이루어나가야 할 것들이 무수히 많지만 지금처럼 차근차근 하나씩 이루어나가다 보면 언젠가는 내 목표를 다 이룰 수 있을 거야. 잘하고 있어. 앞으로 잘해보자. 화이팅 백예빈. 마지막 아이패드가 남았는데 제 아이패드 그리고 펜슬. 제가 보라색을 너무 좋아해서 챙겨 다니는데 제가 요즘 영상 편집이나 그런 거에 관심이 되게 많이 생겨서 편집을 하다가 뭔가 제 손글씨를 넣고 싶거나 그림을 넣고 싶을 때 영상에 제 글씨가 나올 수 있게 하고 있거든요. 아이패드를 챙겨 다니면서 손글씨를 조금씩 쓰고 있습니다. 아, 들어갈 수 있으려나? 필름 카메라도 안 들어갈 것 같은데? 네, 한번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드 지갑. 카드 지갑 하나 들어가고 틴트. 어떡해. 양쪽에 넣고 다 필요 없고 이것만 하나만 있으면 되거든요. 케이스를 빼고 오! 쏙 들어가요. 콩나물은 너무 커서 안 들어갈 것 같아서 줄 이어폰을 이렇게 남은 공간에 넣겠습니다. 필름 카메라밖에 안 보이는 것 같지만 여기 이어폰도 있고요. 여기 앞부분에 카드 지갑이 있습니다. 근데 문제가 뭐냐면 이게 안 닫혀요. 제가 오늘 노블레스TV와 함께 줌인백 촬영을 했는데요. 제가 오늘 혼자 촬영하게 된 이유가 있는데 바로 첫 솔로가 나왔습니다. 제목은 Yes, I Know라는 곡이고요. 무더운 여름날에 제 청량한 노래 들으시면서 무더위를 싹 날리셨으면 좋겠습니다. 노블레스TV 그리고 저 예빈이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노블레스TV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